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구멍이 조금 크죠? 네, 요런 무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가디건이나 요런데 소매나 이런 데도 그렇고 속이 비치는 거 이런 거를 만들 때 활용하기 좋은 무늬 같아요. 요 무늬는 사용하실 때 조금 바늘이 뾰족해야 조금 뜨기 수월하거든요. 제가 여기 좀 이건 니픽스 바늘인데 조금 뭉툭해서 좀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바늘을 바꿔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무늬 이제 하나는 이제 코수나 단수가 별로 안 되는데 이제 규칙적으로 만들려고 했다 보니까 제가 15코를 잡았어요. 그리고 무늬는 4단이 규칙적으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자, 먼저 15코를 잡긴 했는데 양 끝코는 그냥 기둥 세우는 코로 쓰고요. 실제로는 13코를 가지고 했어요. 아무래도 구멍이 크기 때문에 기둥코를 옆에 세워야 조금 더 모양이 반듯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첫 단은 전부 겉뜨기 해줍니다. 만약에 양쪽 이제 이 무늬 그대로 뭐 다른데 활용하면서 양쪽에 바느질을 해야 되면 이렇게 뜨시고 양쪽을 말리지 않게 하신다면 걸러뜨기 하셔도 돼요. 네, 첫 단은 겉뜨기, 두 번째 단은 전부 안뜨기 해줍니다. 구멍무늬 만들기 전에 밑에 부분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구멍무늬를 뜰 건데요. 첫 번째 코는 기둥코라고 했었죠. 네, 그래서 뜨지 않고요. 두 번째 코부터 떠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코는 두 번째 코하고 세 번째 코는 겹쳐서 오른코 겹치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첫 코는 뜨지 않고 거르고 두 번째 코를 겉뜨기해서 첫 번째 코를 엎어주는. 네, 그리고 바늘 비우기를 두 번 해줍니다. 두 번 해주고 그 다음 세 코를 제가 밑에 올려드린 중심 세 코 모아뜨기로 두 코를 먼저 오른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찌르고 걸은 다음에 세 번째 코를 이 상태 그대로 겉뜨기 해주고 앞에 두 코 걸은 거를 왼쪽 바늘에 걸어서 요 코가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걸리라고 이렇게 오른쪽 손톱으로 이렇게 딱 잡으시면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이렇게 엎어주시면 됩니다. 또 두 코를 바늘 비우기로 두 번 감고 똑같이 두 코를 겉뜨기로 찔러서 오른쪽에 걸러두고 이 상태 그대로 걸러진 그대로 이렇게 겉뜨기 하고 두 코를 엎어주세요. 두 코 바늘 비우기, 중심 모아 세 코뜨기. 그냥 이렇게 하시면 이 뒤에 있는 코, 겉뜨기 한 코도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의해서 하셔야 돼요. 두 코 바늘 비우기 하시고 이번에는 이제 여기 이 마지막 코는 기둥코고요. 요 두 코만 남은 거잖아요. 요거는 왼코 겹치기. 그래서 한꺼번에 두 코를 같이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그냥 그대로 겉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코 겉뜨기. 자, 그 다음 단은 기둥코는 그냥 그대로 거르고 안뜨기 해주고, 지금 두 번 이렇게 걸쳤잖아요. 감았잖아요. 바늘 비우기로. 첫 번째 거는 안뜨기. 이걸 확 풀으시면 안 되고 드라이브 뜨기처럼 이거 하나만 빼시고 요 걸려있는 거는 겉뜨기. 자, 반복합니다. 안뜨기, 안뜨기, 하나만 빼고 걸려있는 거는 겉뜨기. 다시 안뜨기, 안뜨기, 걸려있는 거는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 겉뜨기, 마지막에 안뜨기. 요 마지막 코는 기둥코라고 했었죠? 네, 요렇게 그래서 네 단의 무늬가 끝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떠보니까 네 단까지 뜨고 멈추면 요 무늬가 이렇게 옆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밑에는 일자로 되어 있는데 위에는 지금 옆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이게 1단하고 2단, 그러니까 겉뜨기를 전부 뜨고 안뜨기로 한번 뜨는 1단하고 2단을 뜨면 네, 이게 다시 중앙으로 이렇게 서서 자리를 잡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늬를 뜨신다면 마무리를 4단에서 끝내는 게 아니고 1단, 2단을 떠서 2단에서 끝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야 무늬가 고르게 딱 이렇게 서거든요. 무늬가 딱 이렇게 맞게. 그래서 벌써 겉뜨기만 해도 이렇게 중앙으로 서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편물은 이 뒷면까지 뜨고 여기까지 왔을 때 끝을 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무늬는 1단에서 4단까지가 반복이지만 무늬가 예쁘게 보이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1단에서 4단까지 반복해서 몇 번을 뜨더라도 제일 마지막에는 1, 2단을 한 번씩 꼭 떠주고 끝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직사각형 모양의 무늬가 규칙적으로 이렇게 좀 큰 구멍 무늬가 나올 수 있는 이런 무늬입니다.